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2018년도 2회 전기산업기사 제2과목 전력공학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계전기 동작이 확실한 중성점 접지. 전류가 큰 놈이 동작이 확실하죠. 시그널이 크기 때문에 직접 접지가 되겠죠. 가장 전류가 큰 게 직접이고, 그 다음에 답은 3번이죠. 2번. 단상이선식 있다. 한 가닥, 한 줄이 한 가닥이죠. 한 가닥의 저항이 0.5 리액턴스 무유도성. 무유도성이 역률 1이죠. 역률 1이기 때문에 0.25 리액턴스 무시하면 되고, 103kW일 때 급전점. 급전점은 준 거죠. 그래서 받은 거에다가 전압강하 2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전압강하는 단상 이선식은 2IR로 가면 되고, 자, 일단 받은 전압이 몇 볼트? 100볼트에다가 플러스 2에다가 전류 I는 V분의 P, 100에다 역률 1이죠. P가 3kW, 10의 3승이고 저항이 얼마? 0.15 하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 109. 답은 몇 번? 약 109니까 답 2번 하면 되겠죠. 3번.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송전전압 154, 345죠? 우리 책에 있어요. 2번도 있고 3번도 있고 1번도 있고 다 있어요. 그래서 3, 4, 5죠. 답 3번. 오고조파를 제거할 때 용량. 그래서 직렬 리액터 용량은 이론상 콘덴서 몇 프로? 예, 4%. 보통 실제는 몇 프로? 5에서 6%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4%가 없기 때문에 5에서 6% 하면 되겠죠? 그래서 2번이 답이 됩니다. 요 비슷한 문제 유형이 앞에 나왔었어요. 그죠? 18년도 1회차인가요? 거기에 이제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4% 계산해서 답이 나왔고, 이번에는 5에서 6%. 만약에 4%, 5에서 6% 하면 헷갈릴 뻔했죠. 근데 딱 요걸 안 줬죠. 그죠? 그래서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답은 2번입니다. 자, 5번. 전류 중에서 정해진 시간 후 동작하는 계전기. 이게 뭐예요? 순환식 계전기, 순간 동작, 고속도 계전기고, 정한식 계전기는 그 말대로 전류의 크기에 관계없이 내가 정한 시간에 동작한다. 그래서 정한시죠? 답은 2번입니다. 변전소에서 지상. 보통 이제 콘덴서 뭐예요? 진상이고, 그 다음에 동기 주상기는 뭐예요? 진상에다가 지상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병렬 리액터가 바로 뭐예요? 지상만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리액터 1번입니다. 분로가 병렬이죠. 거기 정지형 무효전력장치라는 것은 콘덴서, 리액터가 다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SVC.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진상, 지상 다 있는 거고. 자, 7번. 저압 뱅킹 방식입니다. 보통 이제 가지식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표현한다? 농어촌 지역. 그 다음에 저압 뱅킹 방식 같은 경우는 어디? 부하가 밀집된 시가지. 그 다음에 저압 네트워크 방식도, 그러니까 뱅킹 방식이나 네트워크 방식이 시가지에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부하가 밀집된 지역 4번으로 봐야 됩니다. 이런 건 뭐 기본적으로 쉽죠. 자, 8번은 낙차가 40%가 떨어지게 되면 일단 효율은 놔두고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 수력에서 낙차는 H1 대 H2는 P1 대 P2의 3분의 2승에 비례한다고 이렇게 배웠어요. 그죠? 그래서 바뀌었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P1 대 P2는 그죠? H1 대 H2에 보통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유량이라든가 속도는 다 2분의 1승에 비례하는데 요거는 2분의 3승에 비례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출력은 그래서 H의 2분의 3승에 비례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낙차에. 자, 근데 낙차가 40% 줄었다 그랬어요. 그죠? 그럼 40% 주면 얼마가 되겠죠? 0.6이 되겠죠? 0.6에 2분의 3승에 비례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효율이에요. 또 효율. 효율이 100%에서 20%가 저하됐으니까 남는 게 얼마예요? 80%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0.37 곱하기 100 하면 37% 1번이 됩니다. 전력용 퓨즈는 어떤 전류 차단 목적이다? 당연히 단락전류죠. 그래서 2번이고요. 10번은 장거리 송전선로, 이게 잘 안 나오는 문제, 기사 문제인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암기하는 방법은 뭐냐면 거기 A, B, C, D. A가 전압이고 B가 임피던스고 C가 어디미턴스고 D가 전류잖아요. 그죠? 얘가 임피던스고 얘가 어디미턴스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특성 임피던스는 어떻게 구하죠? 특성 임피던스는 보통 Y분의 Z, 그 다음에 전파 정수는 Y 곱하기 Z가 되잖아요. 그죠? 보통 특성 임피던스만 보더라도 Y분의 Z가 되죠. 보통. 자, 근데 거기서 보면 B는 임피던스죠. 1번 말고 2번 보면 B는 임피던스 Y분의 Z 맞고요. C는 루트 C고 Y분의 Z 또 돼 있죠. C는. 근데 C는 어디미턴스잖아. 어디미턴스와 임피던스는 무슨 관계? 반대 관계죠. 그럼 여기 역수가 뭐예요? 임피던스 역수, 역수 취하면 되잖아. 그래서 답은 몇 번이란 얘기야? 3번이란 얘기죠. 그래서 C는 어디미턴스이기 때문에 Y분의 Z가 아니라 Z분의 Y 이렇게 된다는 거죠. 해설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이 3번입니다. 11번. C값 구할 때 보통 단상 이선식은 CS 몇 CM, 2CM, 그 다음에 3상 3선식은 CS 몇 CM, 3CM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2와 3이 상수라 보면 되고 얘가 무슨 정전 용량? 그렇죠? 바로 선간 정전 용량에 2와 3이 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간이 CM이니까 CS 3CM. 그래서 11번에 3번. 12번. 송전선로에서 뇌와 관계없는 거. 우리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가공지선. 그렇죠? 그 다음에 낙뢰가 맞으면 땅으로 전류가 잘 흐르게 매설지선 접지공사가 되고, 그 다음에 피뢰기 등이 설치가 되어 있죠. 댐퍼 관계없고요. 1번입니다. 13번. 소리액터의 설명 중 틀린 것. 아우, 소리액터 오랜만에 나왔어요. 지락전류가 가장 적죠. 가장 큰 건 직접이고, 안정도가 상당히 우수하죠. LC 병렬 공진에서 전류를 그냥 제거하잖아요. 그 다음에 유도전위가 당연히 적고요. 그 다음에 계전기 동작이 쉽다는 얘기는 계전기 동작이 확실한 건 뭐예요? 사고가 큰 직접이죠. 답은 그래서 틀린 거니까 답은 4번이죠. 왜냐하면 계전기 동작이 확실한 거는 누구다? 직접 접지 방식이다. 자, 14번. 전압 강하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전압 강하. 자, 전압 강하 공식은 세 가지가 있죠. 전압 강하 공식은 E는 준 거에서 받은 거 빼면 되고, 또는 루트 3에다가 I에다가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 이 공식이 있고, 그 다음에 V분의 P에다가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가 된다 이렇게 있어요. 이 중에서 몇 번 공식 올려야 돼요? 가만히 보니까 얘는 일단 전력을 안 줬기 때문에 빼면 되고, 요거밖에 없죠. 요거 루트 3에다가 앞에서 이 공식 1번인가 했었잖아요. 그죠? 에다가 전류 I는 3상이니까 루트 3에다가 전압이 얼마 줬죠? 200V. 그죠? 에다가 P가 얼마? 40kW, 10의 3승에 저항 R이 얼마? 0.2. 에다가 역률이 얼마? 0.0이네요. 그죠? 근데 거기에 뭐라 그랬냐면 무유도성이라 그랬어요. 그죠? 리액턴스를 무시한다는 얘기는 리액턴스가 없다는 얘기죠. 없기 때문에 역률 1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4V가 됩니다. 3번이에요. 15번 분기회로형. 아유, 이거는 여러분들 만들어낸 겁니다. 분기회로형에서 근데 분기 차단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가 있잖아요. 퓨즈가 있고 배선용 차단기. 요즘에 누전 차단기 쓰는데 개폐기도 되면서 자동으로 차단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잘 보면 다 맞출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마 이거는 누가 안 가르쳐줘도 이건 이제 설비 시간에도 많이 얘기를 했고, 그죠? 전력 시간에도 가끔 이제 분전반에서 얘기를 하는 경우가 가끔 있었는데, 당연히 요즘에 지금 두꺼비 집 사용하지 않잖아요. 두꺼비도 마찬가지예요. 커버 나이프 스위치가 이렇게 있고, 밑에 퓨즈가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자동으로 개폐, 수동으로 개폐하는 거고 퓨즈는 자동으로 꺼지는 거잖아요. 이 커버 나이프 스위치 대신 요즘 뭘 쓰죠? 배선용 차단기 쓴다고 했잖아요. 답은 4번입니다. 16번 밸런스는 단상 몇 선식? 3선식이죠? 전압 불평형 방지. 단상 3선식. 아이고 쉬워라. 보일러에서 흡수 열량이 가장 큰 거 수냉배기죠? 이것도 다 이론 시간에 설명을 충분히 했던 내용입니다. 18번 정격 차단 용량 루트 3 곱하기 단상 3상이라 했죠. 루트 3 곱하기 정격 전압 곱하기 정격 차단 전류. 정격 차단 전류가 단락 전류죠. 그래서 답 몇 번? 3번입니다. 19번 변류기가 CT죠. 그래서 제가 뭐냐면 PT는 개방을 하고 CT는 단절한다. 이유가 절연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PT는 개방, CT는 단절인데 절연 보호해서 내가 외우라 했잖아요. 그래서 개피 받다. 그죠? 개피 받다. 누구? CT. 그냥 CT이. 그래서 단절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개피 받다, CT이 단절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 보면 단락하는 이유가 절연보 2번에 있습니다. 당연히 2차 측이죠. 우리가 쓰는 게 2차 측인데. 19번 2번이고 20번, 19번은 우리 책에 다 있는 거고 20번도 우리 책이 다 있어요. 정규반 책에. 기본서에. 자, 승압기에 대한 승압전압. 어차피 V high voltage는 V low voltage의 1 플러스 건수비 역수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V high 나가는 게 높아진 전압이죠. 얘가 E2가 되는 거고 얘가 승압되긴 전압이 1차 전압이 되고 건수비 역수인데 E1 대 E2가 되겠죠. 근데 우리가 건수비가 변압비가 되는 거니까 여기 원래 E2분의 E1 되는 거죠. 건수비에서. 이런 곱하기 이러면 하면 되겠죠. 근데 거기 역수네요. 그죠? 왜냐하면 건수비 역수니까 얘가 E1 대 E2가 되겠네. 그죠? 역수 취해야 되니까. 여기 건수비니까. 그래서 이런 곱하기 이러면 되겠죠. 그래서 답이 3번 되겠네요. 3번. 자, 여기서도 18년도 2회를 풀어봤는데 어려운 문제가 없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시간이 많이 적게 걸렸는데 여기서 특이한 공은 없어요. 우리 책에 없는 것도 거의 대부분 됐고 이 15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 다 맞출 수 있지 않나요? 네. 그 다음에 10번은 만들어낸 겁니다. 이건 신의 뜻, 찍기.
10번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8번도 간연도지만, 그래, 만들었다가 칩시다. 10번, 8번 두 문제 뺀 나머지는 다 우리 해봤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18문제 정도는 다 해봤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고득점, 물론 이제 어려운 파트, 어려운 부분도 일부 있어요. 어려운 회차도 있는데 대부분 이제 1년에 한 번 정도 약간 어렵고 두 번 정도가 쉽고, 그 다음에 계산 문제도 하나, 둘, 보통 세 개, 그죠? 네 개, 계산 문제 4개 정도 많이 나오면 5개, 공식 포함해서 그 4, 5개가 이제 계산 문제에서 공식이라는 얘기죠. 대부분 다 설명 문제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아니, 연속으로 보시든가, 2018년도 2회 전기산업기사 전력공학 간연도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